안녕하세요, 아주쌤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 이어서 세제곱미터 알아보기 수학 익힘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익힘은 팔십사 쪽, 팔십오 쪽. 자, 그럼 바로 보시죠. 자, 세제곱미터를 알아볼까요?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게 써놓으세요 라고 했습니다. 세제곱, 자, 가로 세로 높이가 일 미터인 정육면체가 있고 그 돋보기에 일 세제곱센티미터짜리 정육면체가 있네요. 자, 한 모서리 길이가 일 미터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일 엠 삼승 이렇게 쓰고 일 세제곱 미터라고 읽습니다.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 미터인 정육면체를 쌓는데 부피가 일 세제곱센티미터인 쌓기나무가 몇 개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이 되어서 백만 개가 필요합니다. 백만 개라는 것은 일, 공, 공, 그 다음에 공, 공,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 이렇게 해서 공이 총 여섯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 세제곱미터는 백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직육면체를 보고 물음에 답하라고 했습니다. 음, 직육면체의 가로 세로 높이를 미터로 나타내 보라고 했습니다. 가로 삼 미, 삼백 센티미터니까는 삼 미터, 그 다음에 세로는 이백오십이니까 이 점 오 미터, 그 다음 높이는 사백이니까는 사 미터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부피를 세제곱미터 몇 세제곱미터인지 구해보라고 했죠. 삼 곱하기 이 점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점 오 곱하기 사. 자, 선생님 요령 가르쳐줬죠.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하지 말고 쉬운 것부터 계산하라고 했죠. 사, 삼, 사, 십이부터 계산하면 편할까요? 아니죠. 이 점 오 곱하기 사부터 먼저 계산하면 더 편하죠. 이 점 오가 네 개 있으면 왜 십이니까요. 그러니까는 삼 곱하기 십은 삼백이 되겠다. 삼십이 되겠다. 그래서 삼십, 어? 삼십 맞나요? 어, 삼십 맞죠. 삼십 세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점 오 곱하기 사는 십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은 뭐 너무 쉽게 삼 곱하기 이 점 오 곱하기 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삼 세제곱미터는 삼에다가 공 세, 여섯 개만 붙여주면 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꼭 외우지 않아도 이걸 뭐 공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이니까는 백이 세 개, 그래서 공 여섯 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공 여섯 개를 붙여줘야 되는데 소수점, 소수점짜리까지 있으니까 다섯 개만 붙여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십오하고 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공 여섯 개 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빼니까는 오십 세제곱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는 여섯 개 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뺄 수가 없으니까 소수점만 찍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사 점 오가 되겠다. 자, 이 부분 너무 쉽죠? 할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팔십오 쪽 볼게요. 부피가 큰 순서대로 기호를 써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부피가 일단 여기는 두 개는 나와 있어요. 그쵸? 나와 있는데 밑에는 부피를 구해야 되는데 한 모서리 길이가 이 센티미터, 이백 센티미터인 정육면체의 부피, 그러면 여기는 이 미터이죠. 자, 이 미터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이는 사에다가 사, 이, 팔이 됩니다. 그래서 팔 세제곱미터, 세제곱미터, 세제곱미터입니다. 센치 아니에요. 자, 그 다음 가로가 영 점 팔, 세로가 삼, 높이가 영 점 팔이네요. 그래서 음, 삼 곱하기 영 점 팔 곱하기 삼 곱하기 여기 미터로 바꿔야겠죠. 영 점 팔, 영 점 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음, 자, 팔, 팔에 육십사. 일단 소수점 떼고 생각하면 육십사에다가 삼을 곱하니까는 사, 삼, 십이에다 육, 삼, 십구가 되네요. 그 다음에 소수점 하나, 둘, 여기 두 개 있으니까 일 점 구이가 됩니다. 그래서 일 점 구이 세제곱미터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도 지금 고쳐주게 되면 하나, 둘, 셋, 네 개 지우고 그 다음 소수점 하나, 둘 하게 되니까 얘는 영 점 구오 세제곱미터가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 비교하면 되겠죠. 가장 큰 게 몇인가요? 자, 가장 큰 게 팔이 가장 크죠. 팔이 가장 크니까는 디귿. 그 다음에 이, 이 점 칠이 더 크죠. 그래서 기역. 그 다음에 이, 이 아니죠. 여기 이가 아니죠. 얘는. 그 다음 일 점 구이죠. 일 점 구이 리을. 그 다음에 영 점 구오 니은. 이렇게 순서대로 계산하면 되-, 하면 되겠다. 큰 것부터 기-, 하니까. 그쵸? 자, 오 번 가로가 사 미터, 세로가 이 미터, 높이가 삼 미터인 직육면체 모양의 창고가 있습니다. 이 창고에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빈틈없이 쌓으려고 합니다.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몇 개까지 쌓을 수 있나요? 어디, yes, 얘가 슬기였던가요? 자, 슬기가 생각하는 거. 자, 일 미터에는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인 상자를 다섯 개에서 놓을 수 있구나. 그렇다면 사 미터는 몇 될까? 음. 자, 무슨, 뭐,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전체 이 부피를 구한 다음에 얘 부피를 구하고 나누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렇게 구하면은 너무 많은 걸 구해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얘가 이야기한 것처럼, 자, 가로, 가로 사 미터에 이십이 몇 개 들어가냐? 그러면은 사십이, 사십, 사백, 사 미터니까 사백 센티미터죠. 거기다가 이십으로 나눕니다. 그러면 이십으로 나누면은 이십 개가 들어가네요. 그쵸? 자, 이십 개가 들어갑니다. 여기 상자가 이쪽으로 이십이 들어가고요. 이십 개. 그 다음에 이쪽 이 미터에는 이, 이백 센티미터에서 이십을 나누니까는 열 개가 들어가겠네요. 열 개. 그리고 삼, 삼백 센티미터에는 이십 센티미터가 열다섯 개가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이십 개 곱하기 십 하게 되면은 여기에 한 층에, 한 층에 이백 개가 되고요. 이백 개가 십오 층까지 있으니까는 삼십, 백. 자, 삼십, 백 개. 그래서 결국 삼천 개가 되겠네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가로에 이십 개 곱하기 세로에 열 개 곱하기 높이에 열다섯 개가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곱하게 되면은 이십 곱하기 십 하게 되면 이백이 되고 곱하기 십오를 하게 되면 삼천 개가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생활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물건 중 부피를 세제곱미터 단위로 나타내기에 알맞은 물건을 찾아 그 물건의 부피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음, 그냥 아파트다, 아파트를 가정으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아파트가 팔십사 제곱미터, 우리가 아파트, 아파트 하게 되면은 아파트에 이제, 어, 평수 제 넓이를 제곱미터로 나타내는데 보통 팔십사 제곱미터가 많이 있습니다. 자, 팔십사 제곱미터, 아, 센티미터가 아니죠. 팔십사 제곱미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팔십사 제곱미터인데 여기에 높이가 약 이, 아파트가 이 점 오 미터 곱하기 이 점 오 미터다라고 생각하고 이걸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미터하고 제곱미터하고 미터를 곱하게 되면 세제곱미터가 되겠죠. 그러면은 세제곱미터가 됩니다. 그 다음에 팔십사에다 이십오를 곱하면 되죠. 자, 팔십사 곱하기 이십오, 이 점 오를 하면 되겠습니다. 음, 자, 얘가 사로 나눠지네요. 사로가 나, 사로 나눠지니까는 얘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은 팔십사 곱하기 십 나누기 사를 하면 됩니다. 십 나누기 사가 이 점 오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 점 오는 곱하기 십 나누기 사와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팔십사는 나누기 사로 사로 나눠 떨어지니까 이십일이죠. 이십일에다가 여기 공을 붙여주니까 이백십이에요. 그래서 이백십 세제곱미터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음, 그러니까 냉장고가 일 점 오니까는 냉장고는 우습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 이제 수학책, 수학책에서 직육면체의 겉넓이 구하는 걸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